안녕하세요. 러브SOS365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바로 다시 만나고 싶은데 확신이 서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망설여진다면 일단 멈추세요. 그리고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외로움을 달래고 싶은 건지부터 구분해 보세요. 이 구분만 제대로 해도 여러분의 연애 성공률이 훨씬 높아질 겁니다. 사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선생님, 저 헤어진 전 남자친구가 다시 연락이 왔는데 만나야 할까요? 아니면 제가 전 여자친구한테 다시 연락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이런 질문들 정말 많이 받거든요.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로 그 사람과 다시 잘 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이유를 정확히 알게 되실 거예요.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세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 사람들과의 만남이 줄어들면서 과거의 인연에 더 매달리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왜 헤어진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어 하는지부터 생각해 봐야 해요. 사실 이 마음 자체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감정이거든요. 한때 좋아했던 사람, 함께 시간을 보냈던 사람에 대한 그리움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그리움이 진짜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인지 아니면 다른 무언가인지를 구분하지 못할 때 생기는 거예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봐온 경험으로는 대부분의 경우가 후자에 가까워요. 실제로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진짜 그 사람이 좋아서 다시 만나고 싶은 건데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럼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하셨나요? 그분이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사실 싸우는 일이 더 많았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부분이에요. 우리는 종종 그 사람 자체를 그리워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했던 특별한 순간들만을 기억하고 그리워하거든요. 마치 영화의 하이라이트 장면만 기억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 연애는 하이라이트 장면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일상의 소소한 대화들, 의견이 다를 때의 갈등들, 서로의 단점을 받아들이는 과정들, 이런 것들이 진짜 연애의 전부거든요. 그래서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는 먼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나는 그 사람의 좋은 모습뿐만 아니라 나쁜 모습까지도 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나? 만약 이 질문에 확신을 가지고 대답할 수 없다면 아직은 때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내가 왜 그 사람과 헤어졌는지를 정확히 기억하는 거예요. 헤어질 때는 분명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거든요. 성격 차이든 가치관의 차이든 아니면 서로에 대한 배려 부족이든 말이에요. 제가 아는 한 커플은 정말 재미있는 케이스였어요. 남자분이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데이트 중에도 게임을 하는 바람에 헤어졌거든요.
그런데 몇 달 후에 여자분이 그래도 그 사람이 좋았어라면서 다시 만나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그럼 그분이 게임을 그만둘 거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아니었죠. 이처럼 우리는 종종 상대방이 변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하면서 재회를 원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사람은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거든요. 특히 근본적인 성격이나 습관은 더욱 그래요. 그래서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먼저 내가 그 사람의 어떤 부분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헤어졌는지를 정확히 파악해보세요. 그리고 지금의 내가 그 부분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솔직하게 자문해보세요. 만약 아직도 그 부분이 싫다면 다시 만나봤자 똑같은 문제로 또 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그 사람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단순히 우리가 맞지 않는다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진짜 사랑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방법 말이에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상대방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지 확인해보는 거예요. 만약 내가 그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은 이유가 내가 외롭다, 내가 그 사람 없이는 안 된다, 내가 그 사람을 소유하고 싶다 이런 것들이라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나 집착에 가까워요. 진짜 사랑이라면 그 사람이 나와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내가 그 사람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존재일까? 우리가 함께 있으면 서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하게 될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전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와 잘 지내는 모습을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행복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저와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할 수 있다면 다시 만나고 싶어요. 이런 마음이라면 진짜 사랑일 가능성이 높죠. 반대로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 있는 걸 보면 미치겠어요. 그 사람은 저 없이는 안 돼요. 이런 마음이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해요. 이건 사랑보다는 소유욕이나 의존성에 가까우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내가 정말 변했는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번엔 정말 다를 거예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진짜 변화라는 건 추상적인 각오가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상대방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끼어들었는데 이제는 상대방이 다 말할 때까지 기다린다. 예전에는 내 감정이 상할 때마다 바로 화를 냈는데 이제는 한번 생각하고 말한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변화가 있어야 해요. 만약 이런 구체적인 변화 없이 그냥 마음가짐이 달라졌다는 정도라면 아직은 재회를 시도하기에 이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똑같은 상황이 오면 또 똑같이 행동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제가 아는 한 커플은 정말 흥미로운 사례였어요. 여자분이 남자분의 지나친 질투를 못 견뎌서 헤어졌는데 몇 달 후에 남자분이 이제 질투하지 않겠다면서 다시 만나자고 했거든요. 그런데 다시 만나서 며칠 지나지 않아서 또 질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결국 또 헤어졌죠. 이처럼 진짜 변화 없이는 재회가 성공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다시 만나고 싶다면 먼저 내 자신부터 정말 변했는지 냉정하게 돌아봐야 해요. 또 한 가지 고려해야 할 점은 상대방의 상황이에요. 상대방도 나와 다시 만나고 싶어 하는지 아니면 이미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말이에요. 간혹 자기 감정에만 빠져서 상대방의 상황은 전혀 고려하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상대방이 이미 새로운 사람과 잘 지내고 있는데도 계속 연락하려고 하거나 상대방이 명확히 거절했는데도 포기하지 않는 경우들 말이에요. 이런 행동은 사랑이 아니라 민폐에 가까워요. 진짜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의 의견과 상황을 존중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재회를 시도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의 근황을 자연스럽게 파악해보세요. 물론 스토킹하라는 게 아니라 공통지인을 통해서나 SNS를 통해서 대략적인 상황만 파악해보라는 거예요. 만약 상대방이 새로운 연인과 행복해 보인다면 그냥 축복해주고 물러나는 게 맞아요. 설사 내가 아직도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해도 말이에요. 그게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배려거든요. 반대로 상대방도 혼자 지내고 있고 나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면 그때 조심스럽게 접근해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도 중요한 건 접근 방식이에요. 갑자기 다시 만나자고 하는 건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먼저 자연스러운 안부 인사부터 시작해서 서로의 변화된 모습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해요. 실제로 재회에 성공한 커플들을 보면 대부분 이런 단계를 거쳐요. 먼저 친구로서 다시 만나면서 서로가 얼마나 변했는지 확인하고 예전의 문제점들이 정말 해결되었는지 천천히 지켜보면서 그래서 정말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 때 연인 관계로 발전하는 거죠. 이 과정에서 조급해하면 안 돼요. 빨리 예전처럼 돌아가고 싶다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 조급함이 오히려 재회를 망칠 수 있거든요. 특히 남자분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한두 번 만나서 분위기가 좋아지면 바로 우리 다시 사귀자고 하시거든요. 그런데 여자분 입장에서는 아직 확신이 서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기대치를 너무 높게 잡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만나면 예전보다 더 좋을 거야 라는 기대보다는 일단 친구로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계속 변하거든요. 헤어졌던 그 시간 동안 서로 다른 경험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다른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을 거예요. 그래서 예전의 그 사람과 지금의 그 사람은 분명히 다를 거예요. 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그 사람을 다시 알아가려는 마음가짐이 있어야 재회가 성공할 수 있어요. 예전의 모습만 기대하고 있으면 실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재회를 시도할 때는 왜 헤어졌는지에 대한 솔직한 대화가 필요해요. 그냥 과거는 잊자고 하면서 넘어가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똑같은 문제가 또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앞으로는 어떻게 다르게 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솔하게 이야기해야 해요. 물론 이런 대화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 과정을 거쳐야만 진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재회를 시도했는데 잘 안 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때로는 어떤 사람과는 그냥 인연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부족하다거나 상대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단순히 타이밍이 맞지 않았거나 서로의 방향이 달랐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제가 상담하면서 만난 분 중에서 전 연인과 재회를 시도했다가 잘 안 됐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고 결국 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 경우도 많이 봤어요. 때로는 재회 시도 자체가 내 마음을 정리하는 과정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그 과정에서 내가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해 보세요. 그게 더 건강한 마음가짐이에요. 실제로 재회에 성공한 커플들의 공통점을 보면 모두 이 과정에서 많이 성숙해졌더라고요. 예전보다 더 배려심이 깊어지고 더 인내심이 생기고 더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게 되고 말이에요. 그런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재회가 가능했던 거죠. 반대로 아무런 변화 없이 그냥 그리워서 다시 만나려고 했던 경우들은 대부분 실패로 끝났어요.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다시 만나고 싶은데 확신이 서지 않을 때는 일단 멈추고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외로움을 달래고 싶은 건지부터 구분해보세요. 그리고 만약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먼저 내 자신부터 변화시켜보세요. 예전에 왜 헤어졌는지 되돌아보고 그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찾아보세요. 상대방의 상황도 고려해보시고 만약 접근하게 된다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친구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과거에 대한 솔직한 대화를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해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결과에 너무 매달리지 않는 거예요. 재회가 되든 안 되든 그 과정에서 내가 성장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상황을 공유해주세요. 물론 개인정보는 빼고 말이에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다 보면 더 좋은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연애가 행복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